자, 삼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 삼차 함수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세제곱, 비엑스 제곱, 씨엑스 플러스 디라고 하면 미분을 하고 A, 삼에이엑스의 제곱, 이비엑스 플러스 c, 뭐 이게 이제 일반형이겠지. 얘들이 일반형, 식들의 일반형 일테고, 어, 이 주어진 삼차 함수가 그 값을 가져라. 그럼 삼차 함수의 어, 그림 꼴을 보면 삼차 함수의 모양은 삼중근을 가질 때가 있을 테고, 이렇게 삼중근을 가질 때가 있을 테고, 어, 이 경우에 x축과 하나에서 만나지. 이렇게 그냥 하나에서 만나는 형태고, 이걸 제외하면 전부 다 올라가면 반드시 내려와야 돼. 삼차 함수라는 건 반드시 올라오면 내려왔다가 다시 어쩌야 돼? 다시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삼차 함수의 모양은 올라갔다가 내려오기만 할 수가 없어. 이게 내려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쉽게 말해서 극대값을 가지면 극소값도 반드시 갖게 되어 있는 형태가 삼차 함수야. 그런데 삼차 함수만 그런 게 아니야. 홀수차 함수들, 지수가 지수가 홀수차인 홀수차 함수는 극대가 존재하면 반드시 뭐도 존재해? 극소도 존재하는 거야. 반대로 극소가 존재하면 극대도 존재하는 거야. 지수가 홀수인 홀수차 함수들 얘기야. 홀수차 함수들. 물론 이 지수를, 지수의 차수를 n차라고 한다면 n이 삼 차 이상이겠지. 일 차에서는 안 나오잖아. 일 차에서는 무슨 극대 극소 없기 때문에 삼 차 이상, 삼 차 이상의 함수에서는 극대를 갖게 되면 반드시 극소를 갖는다. 어디로 뭐 증가하건 감소하건 상관없어. 얘가 함수 자체가 내려오다가 올라가도 마찬가지야. 극소를 먼저 가져도 올라가서 안 내려오면 안 되잖아. 삼 차 함수 그래프라는 것은 반드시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의 기본적인 발상이야, 생각이야. 아, 이 삼 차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극값이 아예 없거나 얘는 없는 거지. 없거나 있으면 두 개 다 존재해. 이, 여기 있다, 있다. 있는데 둘 다 존재하지. 이러지. 둘 다 존재해. 둘 다 존재하는 얘기는 이걸 우리가 에프 프라임 엑스라 그래. 저 접선, 지금 기어, 그어놓은 접선을 에프 프라임 엑스라 그래. 얘들이 영이 되는 값이지. 얘들이 영이 되는 값이 몇 개 있어야 돼? 한 개, 두 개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얘의 에프 프라임 엑스 미분한 함수 첫 번째 것만 예를 들면 얘가 아래로 볼록하겠네. 그지? 아래로 볼록하겠죠. 에프 프라임 엑스가. 어, 얘 얘기야, 얘 지금 요식 방금 우리가 미분해놓은 식. 자, 얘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야겠지. 그러니까 여기 여기 상태 변화가 있는 점이 두 개가 알파랑 베타랑 이렇게 두 개가 존재를 하겠지. 그러면 우리는 여기를 뭐라고 불러? 극대 극소 중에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올라갔다가 내려왔지. 극대 이 점을 극소점이라고 부르지. 아, 그러니까 삼 차 함수는 극값이 존재하면 두 개 다 존재하는데, 그러기 위한 조건은 뭐가 되냐면 이 에프 프라임 엑스 미분한 이 에프 프라임 엑스가 서로 다른 뭘 가져야 돼? 두 근을 가져야 되지. 그지? 그러니까 판별식으로 표현하면 판별식 영보다 크다가 됩니다. 무엇에? f prime x의. 그래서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은 이걸 미분해. 미분한 다음에 그 미분한 이 차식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면 돼. 그러니까 미분한 함수의 이 f prime x의 판별식 영보다 크다야 그냥. 그 이유가 뭐라고 지금? 이 그림이라고 이렇게 그려져야지만이 이런 모양의 그래프들이 나온다는 거야. 이런 모양의 그래프들이 물론 위로 볼록할 수도 있어. 이 그래프는 위로 볼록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뭐 이 차 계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최고차 계수가 양수 양수가 다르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삼 차, 삼 차 함수의 그래프의 특징을 알아야 돼. 그래프의 특징, 밋밋하게 그냥 삼중근을 갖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극대극소가 없고, 그 다음에 그러지 않은 경우는 극대극소 중에 하나만 가질 수 없다. 두 개 다 가져야 된다. 두 개 다 가져야 된다. 이게 삼 차 함수의 특징이야. 그래서 삼 차 함수 극값 가질 조건은 미분한 함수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어, 서로 다른 두 점을 갖는다 라고 보면 되겠어. 여기다가 정리 좀 해보자. 자, 그래서 정리하면 f prime x의 판별식이 영이다라고 한 줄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극값을 가질 조건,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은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반대로 극값을 갖지 않을 조건은 이거는 반대지. 그냥 앞의 경우랑 반대의 경우. 판별식은 세 개밖에 없잖아. 판별식이라는 건 영보다 크거나 같거나 작거나 이거밖에 없지. 얘를 제외하면 뭐가 남니? 작거나 같다지. 판별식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알면 이거 그냥 따라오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 요 둘 사이에는 여집합 관계야. 여집합이란 말 알까 모를까? 여집합이란 말 일 학년 때 했으니까 알겠지? 얘 아닌 거 나머지 다. 그러니까 부등식으로 보자면 부등식 x가 일보다 크다의 여집합은 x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걸 알아야지 문제를 푸는 거야. 실제 부등식이기 때문에 문제는. 그래서 그래, 삼 차 함수 정도는 삼 차 함수 정도는 그냥 극값을 가져라. 그러면 판별식 영보다 크다. 미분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안 쓰겠지. 삼 차에서 당연히 미분하겠지. 그 다음에 얘 삼 차 함수 극값을 갖지 않는다. 그러면 판별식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면 돼. 그런데 얘가 사 차 함수가 나올 수 있겠지. 이제 삼 차만 나오진 않지. 문제는 사 차 함수. 얘가 사 차 함수가 되면 사 차 함수 y는 에프엑스. 자, 그러면 얘를 우리가 미분하면 f prime x는 몇 차가 됩니까? 얘 삼 차가 되지. 그지? 미분한 것이. 그러면 이 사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
역시 마찬가지로 나올 거야. 자, 삼 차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부연 설명을 하지 않고 삼 차에서 극값을 가지려면 어쩌냐면 미분한 이 차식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졌지. 그러니까 이건 어쩌겠니? 미분한 f prime 뭐 이렇게 저, 저 f prime x가 는 영이라고 해야 되지? 는 영이 서로 다른 몇 개 근을 가져야 돼? 얘가 지금 몇 차야? 삼 차니까 서로 다른 세 실근 갖는다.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돼. f prime x는 영이. 근데 얘는 삼 차 함수야. 판별식을 못 쓰지. 네. 자, 분명히 조건은 삼 차 함수에서 그 극값 갈 조건하고 똑같은 개념을 적용을 했는데 문제는 얘는 지금 남아있는 식이 얘가 삼 차 함수라는 거지. 얘가 지금 삼 차식이라는 거지. 삼 차, 삼 차 방정식이지. 삼 방. 얘가 삼 차 방정식이 돼버렸네. 그러면 삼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걸 풀어줘야 돼. 그래서 얘를 f'이라고 보지 말고 보지 말고 그냥 이 식이 삼 차 함수잖아 지금. 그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그림 한번 그려보면 얘가 이렇게 생겼다고 하자고. 그러면 x가 x 이렇게 지나가야 되지. 그래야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게 되겠지. 그렇지? 그러면 이 삼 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세 실근 조건은 이 f'x가 지금 이 f'x의 극대와 극소의 부호가 서로 달라야 돼. 그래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게 돼. 양수 갔다가 음수로 내려오거나 음수 갔다가 양수로 올라가거나 이런 식으로 서로 달라야 돼. 그래서 이거에 f'x의 극대 곱하기 극소가 영보다 작다로 실제 문제를 풀어주는 게 사 차 함수야. 그러니까 삼 차 함수는 판별식으로 풀었어. 사 차 함수는 판별식으로 풀 수가 없다는 얘기야. 사 차 함수는 미분을 하고 나면 삼 차가 남기 때문에 삼 차 함수를 가지고 삼 차 방정식의 세 실근을 갖는 조건, 그러니까 삼 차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는 조건으로 풀어줘야 한다는 거지. 그럼 삼 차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는 조건을 알아야겠네. 지난 시간에 했으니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고, 이 부분을. 자, 근데 먼저 이거부터 정리합시다. 극값을 가질 조건이 있으면 또 뭐가 있겠니? 극값이 존재하지 않을 조건, 존재 않을 조건 또 당연히 있겠지. 자, 얘는 위에 개념 가지고 뭐 아까 판별식 영보다 컸고 판별식 영보다 작게 나왔다, 그걸로 못 풀기 때문에 삼 차 함수가 돼버렸기 때문에 얘는 어쩔 수 없이 극값을 가질 조건에 여집합으로밖에 못 풉니다. 얘를 구해서 이거에 이거에 여집합으로 하면 돼. 범위가 나오겠지. 극대극소가 영보다 작다 그러면 어떤 범위가 나오겠지. 그거에 뒤집어진 범위만 가져가면 된다 이거야. 그래서 어, 두 개 다 마찬가지 개념이야. 극값을 가질 조건과 극값을 갖지 않을 조건은 한 조건의 여집합이 돼. 그래서 가질 조건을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갖지 않을 조건을 어, 그 가질 조건을 이용해서 여집합을 구해주면 된다는 얘기고.
뭐 기말고사 범위 좀 되겠지, 이 정도면 이제. 자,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때, 극값을 가질 때, 그러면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생겼고 극값을 가져야 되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 아, f prime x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는 소리야. 얘를. 어, 어디로 볼록한 건 상관이 없지. 이렇게 생기거나 혹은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얘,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위로 볼록하게 되겠지. 최고쪽에서 음수니까. 그지? 이럴 때도 어찌해야 돼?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져야 돼. 이때도 판별식 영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삼 차 함수는 어디로 볼록하거나 아무 상관이 없어. 그냥 미분한 거 식의 삼, 판별식 영보다 크면 돼. 그냥 그대로. 그래서 미분을 하면, 자, 일 번 미분하면 삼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십오 마이너스 삼 에이의 판별식, 짝수 판별식 절반의 제곱 삼십육 마이너스 요거 곱하기 요걸 해주면 플러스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십오 에이. 예, 이것이 영보다 크다. 이거 풀어주면 돼. 그 다음 부등식 풀이지. 부등식의 풀이 a제곱 오 에이 더하기 사, 이라고 사. 어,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 가장자리 값을 갖는다. 얘가 흩어진다고 양쪽으로. 그러니까 부등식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 이거 잘 모르면 봐야 돼. 이것도 부등식 풀이도 봐줘야 돼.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오래돼서 잘 모르겠는데 이게 뭐냐면 방정식과 부등식 풀이는 항상 기본이 돼야 돼. 시간이 지났다고 잊어버리고 그러면 안 된다는 소리야. 방정식과 부등식은 그냥 항상 기본적인 풀이를 해줘야 하는 소리야. 자, 얘가 극값을 갖지 않도록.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냐. f prime x 미분해가지고 그 미분한 거에 판별식 영보다 큰, 영보다 큰 거의 여집합이 이렇게 풀어도 되고, 그냥 어떻게 풀어도 된다? 또는 그냥 판별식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풀어도 된다고. 같지 않기 때문에 이 차기 때문에 마음대로 해도 돼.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 이렇게 되는 것이고, 얘의 판별식을 보는 거야. 얘의 판별식을 구해놓으면 돼. 케이제곱 플러스 구 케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가 영보다 크다 한 다음에 여집합 잡아도 되고, 그냥 한 번에 풀려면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풀면 되니까 마이너스 구부터 영까지다라고 풀면 되겠지. 우리 관건이 뭐냐면 이게 관건이 아니야, 니들. 이거 뭐 이거 이거 몰라갖고 문제 못 풀어. 못 푸는 거 아니야. 뭘 못 푸냐면 부등식 못 풀라고 틀려 다 이거. 그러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과정이 어려워서 틀린 게 아니라 일 학년 과정에 대, 대한 학습이 덜 돼 있고, 기본적으로 방정식과 부등식을 푸는데 속도가 느리고, 속도가 느린 것도 못 하는 거야. 속도가 빨라야 돼. 그러지 않고서는 학교 시험 보기가 굉장히 어렵지. 난이도 높아지는데 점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 갖고 틀리지 않는다고 다 기억한다고 나중에. 근데 정작 부등식 풀다가 헤매고 틀리고 한다고. 여기에 풀다 보면 절대 부등식도 나와. 그럼 절대 부등식의 풀이를 어떻게 하는가, 그걸 몰라고 틀리고 한다고 또. 그래서 이 기본이 부족하면 이 기본에 대한 영상을 보란 얘기야. 우리 카페에 다 있어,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은. 자, 미분하고 삼 에이 빼기 일 엑스 삼 에이 극값이 같지 않기 때문에 이놈의 판별식, 얘는 좀 짝수가 안 되지? 판별식이. 아, 그래서 구 에이 빼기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음수가 있으니까 더하기 사 곱하기 삼, 삼, 구, 사, 삼십육 에이가 같지 않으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풀어주는 거지 그냥. 이 부등식 풀이는 안 할게. 그냥 구해보면은 아마 실수 A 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아마 이게 완전 제곱식이 나오고 영보다 작거나 같겠지 아마. 그래서 A 값이 딱 하나 떨어지겠지. 왜냐면 여기서 만약에 x 빼기 뭐 베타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았다. 그러면은 얘가 제곱이기 때문에 영보다 작을 수는 없지. 같을 수 있기 때문에 x는 베타라고 적어주는 이 문제겠지 아마. 이 문제는 지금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자, 요 오른쪽 그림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림이 이게 이렇게 생겼고 마이너스 이부터 오까지 포함을 해. 자, 이런 문제 풀 때는 구간이 포함됐는가 안 되는가가 중요해. 만약에 포함이 안 돼 있으면 잘라갖고 없애버려야 돼. 이렇게 x를 쳐버려야 돼. 근데 지금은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보고 갑니다. 같이. 에프엑스 그래프. 에프엑스 그래프 그려야겠네. 제 에프엑스 그래프 그려야 되지? 에프엑스를 그려야 돼. 이게 지금 미분돼 있는 도함수 그래프지. 도함수 그래프라는 뭐만 표시한다 그냐면 플러스 마이너스만 표시한다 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만. 아래쪽은 마이너스, 위쪽은 플러스만 표시한다고. 도함수 그래프는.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극대극소야. 극대극소야. 극소 내려왔다 올라가지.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여기는 극대가 되고 뭐 여기는 극, 극소가 되겠지 다시. 그러니까 뭐 다시 얘기해서 여기는 극값을 가진다는 얘기야. 여기서 여기서 에프엑스 그래프가 극값을 갖는다고. 극값을. 얘가 극값을 갖는다. 얘 극소기 때문에 얘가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가겠지. 뭐 정확히 얘가 더 작을지 얘가 더 작을지는 몰라. 그냥 개략적으로 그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정확한 값을 현재 알 수가 없죠. 왜냐면 에프엑스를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 에프엑스 그래프 모르기 때문에 얘는 모르는 거고, 그냥 이 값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때가 x는 이고 이때가 x는 사라는 정도만 알고 있는 거고, 얘가 에프엑스 그래프야. 알고 있는 건 이 정도. 그냥 이 정도. 자, 그러면 일 번 이 함수 에프엑스 그래프 그렸으니까 이걸 그릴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양쪽 다 할 줄 알아야 돼. 왔다 갔다. 얘 위에 걸 주면 본함수, 얘는 본함수고 얘는 도함수고, 도함수 좀 본함수 그려야 되고 본함수 좀 도함수 그릴 줄 알아야 돼. 둘 다 왔다 갔다 그릴 줄 알아야 된다는 소리야. 자, 일 번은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감소한다. 눈으로 보면 알지? 감소하지 않고 있지? 증가하고 있어. 이하고 사에서는 얘가 감소하지 지금. 틀렸고, X, x는 일에서 극대다. 이 극대값은 x는 이에서 극대지 지금. 다 아니고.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이다. 이거 맞네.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값 갖고 있지. 극소값 두 개지만 어, 두 개지만 마이너스 일에서는 극소라는 게 맞잖아 말이. 이럴 수도 있지. 극소값은, 극소는, 극소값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갖는다. 그래도 맞는 얘기지. 근데 극소값은 x는 마이너스 일에서만 갖는다 그러면 틀리지. 어, 그러니까 이 한글의 미미한 차이도 알아야 돼. 두 개의 극값을 갖는다. 틀리지. 세 개지.
자, 어렵지 않잖아. 본함수만 그려내면. 그래서 도함수를 만나면 본함수를 그려내고 본함수를 만나면 도함수를 그려내고 두 개를 가지고 그래프를 비교해가면서 맞는 거 틀린 거 찾는 이런 합답형 문제들도 꼭 시험에 출제가 돼.